자, 집에 가는 길. 가. 잠깐만, 군인들이 지금 밥을 먹었나 보다, 야. 음. 건빵 좀 달라 그럴까? 요즘에 건빵이 보급이 나오나? 사 먹나? 그땐 그렇게 맛있었는데. 가자, 그래, 우리. <clears throat> 좀 빨리 끝나는 날은 얘네 데리고 산삼이 잘 크는지 좀 보고 올게요. 월이 지금 저 군인, 군인들 때문에 가다 서다를 자꾸 반복하는 거야, 얘네가. 어, 어떻게 해야 되지? 걱정 마, 내가 뒤에 있잖아. 월이. <laughs> 겁쟁이 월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봐. 가. 어휴, 월이야. 군인들 뭐야? 뭐야? 오, 보라. 오, 보라 좋아. 월이도 가봐, 얼른. 월이 얼른 가. 월이 얼른 가. 보라야. 어, 정찰병. 뭐야? 적군이야? 아군이야? 가, 얼른 가. 가서 가. 가, 보라, 보라, 가자. 가자. 월이야, 누구야? 얼른 가. <laughs> 가, 얼른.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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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어휴, 신기해. 보라야, 뭐야? 가봐. 갔다 와봐. 야, 월이야, 따라가지 마. 월이 신기해서 지금. 어, 젊은 남자는 처음 봤거든요. 맨날 나이 든 남자만 보다가. 월이야, 따라할 거 따라해. 너 저런 건 따라하지 마. 어, 이리 와. 가, 얼른. 보라야, 얼른 정찰하고 와. 가, 얼른. 빨리 와. 야. 야, 이리 얼른 가라고, 이 자식아. 저 또 하나 있는데. 또 한 군데 있는데 어떡하지? 진지공사 하러 나왔나? 가자.
가, 길 알잖아. 왜 기다리는 거야? 괜찮아, 가. 나도 길 알아. 걱정돼서 저 길 저거 뭐 길 잃으면 어떡할까 걱정돼서 나를 쳐다보나 봐. 싸가. 어떡해 너는. 야, 보라, 보라야. 아이고. 자, 안 가볼게요. 살짝 숨어볼게. 아, 찾았어? 아, 보라가 최고다. 안 보이면 찾아오고. 어, 보라가 최고야. 안 보이면 찾아오고. 널 여기서 안 데리고 왔으면 어떡할 뻔했니 내가. 심심해서. 와, 월이 몸매 봐라. 이야. 자, 저기 또 있다. 군인 아저씨들 또 있다. 자, 군인들이 또 있네. 어? 군인들이 또 있어. 과연 월이는 지금 너무 신기해요. 풀 색깔하고 비슷하게 생긴 사람들이 있구나. 너무 신기해 지금. 무서워. 그리고 월이 가봐. 월이 이리 와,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월이 이리 와, 가자. 가. 월이 어디 갔어? 어, 월이 어쨌어? 어, 월이 여기 있어? 월이, 너 내가 그거 먹지 말랬지? 저 자식이 저 북어포. 저거 저거. 월이 뱉어. 패. 어, 뱉었다. <laughs> 저 새끼 저거, 저 북어 대가리 대가리 물고 다니다 뱉었어 내가. 패. <laughs> 이런 데서 이렇게 주워 먹으면 안 돼. 아, 독약 놓는 놈들이 있다고. 어디 갔어 또?
어디 갔어, 월이? 이리 와. 너 그거 또 주워 먹으면 혼날 줄 알아? 이리 와. 월이 이리 와. 가자. 보라 이리 와. 내려가. 내려가. 가, 가자, 가자. 이리 와, 가자. 다니 소리인데? 그치? 월이도 뛰어. 월이도 뛰어. 보라니처럼 뛰어. 뛰어봐. 월이 뛰어. 뛰어내려. 에휴. 금방 얻어진다. 얼른 가자. 얼른 가. 가서. 월이 내려가지 마. 월이야. 월이. 안 돼. 이리 와. 이리 와. 월이 이리 와. 혼나 너? 아, 저 이리 와 보라. 저, 아, 저거 진짜. 월이 이리 안 와? 아, 저놈의 자식 저거. 이리 와, 월이. 월이 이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착하지. 안 혼낼게. 어서 와. 그렇지, 그렇지. 어, 어서 와. 어, 월이 어서 와. 어, 그렇지. 자, 가자. 보라 가자. 월이 온다. 월이 온다. 가자. 가자. 월이 어서 와. 거기 자꾸 내려가지 마. 가, 어서. 아휴, 다행히 비닐은 안 찢어지네. 아, 이거 찢어지면 혼나는데 안 찢어지네. 어떻게 가볍나? 가자, 이리 와. 시끄럽다, 언니들. 가. 월이 얼른 와. 가자, 월이야. 가, 얼른 가. 아우, 시끄러워서 안 되겠다. 얼른 가. 니들 밤에 풀어준다니까 저것들을 진짜. 왜 안 오는가 하고 또 왔어. 들어가 이제. 자, 시끄러워. 안 돼. 들어가. 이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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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면 내가 우유 줄게. 지금 안 돼. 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어서 들어가. 이리 와. 아니, 오토바이가 와 있어 저기. 들어가. 들어가. 보라도 들어가. 그렇지.